안녕하세요. 국악교육티비입니다. 소고 난타에 이은 두 번째 야심작 낭만국악 쿵덕쿵을 소개합니다. 낭만국악 쿵덕쿵의 영상은 총 네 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들썩이는 어깨춤의 비밀, 장단과 호흡, 놀이로 익혀보는 우리 장단, 장단놀이, 장단 발두기, 하늘 땅 별 땅, 나는 장단왕, 두드려라 들릴 것이다, 컵장단놀이, 길로 길로 가다가 군밤 타령, 숨겨진 나의 소리, 몸 장단놀이, 봄아 어디까지 왔니와 금달의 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 멀리 풍물놀이패에 신명나는 우리 가락이 들리고 있네요. 왠지 모르게 가슴이 쿵쾅거리며 몸에 들썩임이 느껴집니다. 첫 번째 영상, 장단과 호흡에서는 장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영상에서 이야기해볼 내용은요, 장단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고 장단의 한배, 장단의 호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단은 우리 전통음악에서 매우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음악적으로는 훨씬 더 복합적이고 여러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전적인 정의로 보았을 때 장단이란 길고 짧음을 의미하기도 하며 더 나아가 박자, 속도, 리듬이 결합된 리듬 형태, 그리고 장단의 이름 자체에 악곡의 빠르기나 악곡의 성격과 흐름을 내포하는 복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단을 배울 때 한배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한배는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요?
우리 음악에서 한배란 속도의 개념, 그러니까 곡조의 느리고 빠른 정도를 말합니다. 장단의 한 주기를 말하기도 해요. 장단의 한 배가 길면 빠르기가 느린 장단, 한 배가 짧으면 빠르기가 빠른 장단을 말합니다.
우리 음악에서 호흡은 장단의 박을 짚는 기본 단위입니다. 올바른 호흡을 해야 박을 정확히 짚을 수 있는데요. 호흡의 특징은 둥글게 휘감는 끊어지지 않는 호흡. 우리 장단은 둥글게 휘감는 무한대의 호흡을 가지고 있어요. 굿거리 장단은 둥글게 휘감기는 호흡이 네 번 이어지고 호흡을 작게 셋으로 나누어 셀 수 있습니다.
하나의 호흡을 하나, 둘, 셋, 넷으로 나누어서 호흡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손으로 원을 그리며 호흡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덩기덕 쿵 들어라 쿵기덕 쿵 들어라 덩기덕 쿵 들어라 쿵기덕 쿵 들어라. 자진모리 장단의 자진은 자주, 몰이, 몰아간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풀이해보면 장단을 자주 몰아간다. 장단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박자가 빠른 장단이란 것을 알 수 있어요.
자진모리 장단은 굿거리 장단과 마찬가지로 둥글게 휘감는 호흡이 네 번 이어집니다.
자진모리 장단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으로 조금 더 빠르게 호흡하며 연주합니다. 이제 손으로 작은 원을 그리며 장단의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덩, 쿵, 쿵, 더, 쿵, 더, 덩, 쿵, 쿵, 더, 쿵, 더.
세마치 장단은 굿거리 장단과 자진모리 장단과는 다르게 둥글게 휘감는 호흡이 세 번 이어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호흡하며 연주할 수 있겠는데요. 이제부터는 손으로 둥글게 원을 그리며 호흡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덩, 덩, 덕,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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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 덩.
지금까지 낭만국악 쿵덕쿵의 첫 번째 영상 장단과 호흡이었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